오늘 금요일 에, 크보 경기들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제 주간, 야간, 네, 주간에는 한 박스, 올킬은 한, 한 폴로 놓쳤고, 예, 메이저는 낮 경기는 제가 따로 드린다고 말씀을 드리죠, 그렇죠? 예, 어제 생방 공개픽은 두산 역배 프렌, 예, 볼티 역배, 언더, 예, 프렌 전부 잘 들어와줬다. 어제 주력이 조금 아쉬웠는데, 예, 뭐 전체적으로 분석은 굉장히 잘 됐거든요. 예, 제가 좋게 본 언어보도 다 들어왔고, 좀 골라가신 분들도 좀 좋, 어, 좋게 드신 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첫 번째 경기는 두산 기아 보겠습니다. 어, 두산은 뜨뜻미지근, 기아는 아주 좋은 흐름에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일단 상대 전적도 기아가 두산 쪽에 좀 많이 앞서 있기 때문에 좀 해볼 만한 시리즈가 되지 않을까 정도 생각은 좀 해보고, 근데 잭로그라는 산을 조금 넘긴 넘어야 되겠죠. 예, 어쨌든 두산이 그래도 제일 강점으로 볼만한 거는 그래도 불펜이 나름대로 뭐, 어, 소소하게 좀 최근에 좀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잭로그가 리드 잡아주고 불펜에서 막아는, 막아서 이기는 흐름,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해 볼 법도 해요. 예. 일단은 기아를 시즌 초반에 만났는데 아주 극초반에 만났어요. 사월 이십일일에 만났기 때문에 잭로그는 그래도 좀 낯설음이 무기고, 어, 좀 팔 각도 이런 것들이 좀 유니크한 친구기 때문에 좀 그래도, 예, 요만치 만나고 다시 만나는 거면 잭로그의 어떤 장점이 좀 살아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긴 합니다. 어, 이 투수들이 뭐 최근에 메이저리그가 에이스들이 뭐 동반으로 부진하기도 하고, 예, 이제 그런 케이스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젊은 선수들이 잘 던지다가 또 여름 구간에 퍼지기도 하고, 예, 그리고 뭐 이렇게 좀 비슷한 흐름으로 가는 선수들이 많거든. 어, 이제 그 중에 하나가 도현이고, 오늘 나오는 저 롯데 그 친구도 좀 그렇긴 한데, 어, 이 친구가 올 시즌 꾸역으로 아주 뭐 잘 던져주고 있는데 슬슬 조금 좀 힘이 좀 빠지는 모양새가 좀 있긴 있습니다. 최근 기준으로 실점도 오, 사, 사 이렇게 나오고 있고, 피홈런도 좀 많고, 삼진도 훅 떨어졌고, 도현이가 올 시즌 성적들을 보면 뭐 삼 점대를 유지하고 있지만 사실 세부적인 성적은 좋다고 보기엔 좀 그래요. 피안타율도 높고, 예, 볼넷 삼진 비율도 좀 문제가 있단 말이야. 삼진도 잘 못 뽑아 생각보다는. 삼진 능력이 이 정도인데 이렇게 위기를 많이 막았다는 거는 그래도 좀 경기가 잘 풀린 경향도 있고, 뭐 위기 관리를 잘했다 이렇게 얘기를 해줄 수도 있는데, 이거는 뭐가 좀 탁탁 잘 맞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도현이 같은 경우에는 두산전 상대 전적이 좀 많이 안 좋아요. 예, 올 시즌 세 번의 등판 중에서 뭐 칠 이닝 일 실점한 경기도 있긴 한데 육 실점한 경기, 어, 뭐 컬스를 찍은 경기긴 합니다. 육 이닝 삼 실점한 경기. 그리고 뒤에 경기들도 대체적으로 두산전에 조금 좀 안 좋았던 경험들이 있기 때문에 최근에 안 좋은 폼, 음, 그리고 두산전에 아쉬운 상대 전적, 이런 것들은 말씀을 좀 드려볼 만한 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 오버부터 좀 생각이 나는 경기기는 한데 오버가 좀 너무 보여서, 예, 너무 보여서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고, 최근 기준으로 야구가 좀 좋아 보이는 언어보 좀 죽이는 흐름이 좀 있거든요. 예. 제일 좋아 보이는 언어보는 좀 제끼시길 바라겠고, 오늘 사실 일본 야구, 국내 야구 좋아 보이는 언어보들이 꽤 있어요. 예. 근데 그런 것들이 좀 손이 안 나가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아. 그래도 뭐 오버는 안 보기 힘들다. 예, 오버 보고 저는 오늘은 두산 쪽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기아 타격감 좋고 흐름 좋고 알겠는데 뭐 오늘은 조금 좀 난이도가 좀 있어 보이긴 하는 것 같아요. 다음 경기는 스스지 엘지 보겠습니다. 스스지 키움 상대를 한 경기를 졌고요. 예, 빠따를 두 경기 동안 애지간히 못 치고 있고, 예, 뭐 에스에스지 빠따 뭐 내 돈 그렇습니다. 그죠? 뭐 좀 간, 간간히 뭐 치기도 치지만은 대체적으로는 안 좋다고 보는 게 맞고, 엘지는 이틀 쉬었어요. 그죠? 예, 이틀 쉬었기 때문에 뭐 불펜 여유는 있겠고, 이틀 쉬었기 때문에 뭐 타격감에 뭐 큰 영향을 주고 그러진 않을 것 같긴 합니다. 오늘 미치 화이트 대 치리노스 나오고요. 화이트는 직전 경기에서 타구가 어디 맞아가지고 그 마운드를 좀 내려갔어요. 그죠? 예, 이게 이제 팔월 이일 날이거든요. 그러니까 시간은 지금 충분히 줬어. 예, 시간은 충분히 줬, 줬기 때문에 좀 좋아질 가능성도 있긴 한데, 그래도 부상 여파가 있는지 어, 어, 어쩐지는 우리가 좀 명확하게 모르잖아요. 그죠? 그래서 뭐 충분히 쉬었으니까 좋아질 가능성도 있겠고, 예, 부상 여파가 어느 정도 남아있을 수도 있겠고, 뭐 양방이 좀 열려있다 이렇게 좀 봐야 될 것 같죠. 그죠? 엘지 상대로 올 시즌에 육 이닝 일 실점, 오 점 이 이닝 삼 실점 이렇게 했고요. 예, 엘지가 요즘 타격감 좋기 때문에 조금 그래도 리스크가 좀 올라가지 않나, 예, 그 정도 생각은 좀 하고 있기는 합니다. 반대 선발은 치리노스고요. 예, 치리노스 에스에스지전 전적은 조금 좀 아쉬워요. 아쉬운데 최근에는 그래도 폼이 어, 그래도 여름 구간들보다는 좀 괜찮아 보이긴 하거든요. 그죠? 예, 여름 구간에는 계속 좀 고전을 좀 많이 했었는데, 최근에는 폼이 그래도 조금 좀 회복되어 있는 시점이고, 그냥 항상 공을 보면은 치리노스는 공이 괜찮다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좀 많이 하긴 하거든요. 음, 그렇다. 어, 에스에스전 전적이 조금 아쉽지만은 스스지 요 며칠 빠따 치는 꼬라지. 어, 그리고 치, 치리노스 최근에 폼 어느 정도 좀 기대감이 있다. 음, 화이트가, 어, 정상적인 코, 폼으로 나온다고 하더라도 에스에스지가 좀 쉽지 않은 경기가 좀 될 것 같기는 해요. 예, 근데 어쨌든 부상하고, 예, 이 주 만에 좀 복귀하는 거라 가지고 폼이 어떨지 좀 명확하진 않지만은 약간 안 좋을 가능성도 좀 생각은 해야 될 것 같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스에스지도 주중에 이제 하루 휴식일이 좀 있었기 때문에 스스지의 불펜 이런 것들도 또 장점이 좀 드러날 가능성도 있고, 엘지 승의 프렌의 언더 보겠습니다. 다음은 롯데 삼성. 예, 누군가는 승리를 하게 되는 매치업이죠. 예, 두 팀 다 최근에 경기력이 정말, 어, 토 나올 정도입니다. 그죠? 솔직하게 그죠? 예, 롯데 같은 경우에는 빠따를 앵간히 못 치고 어제 좀 이길 수 있었는데 승리를 사실상 거의 뭐 떠다 매겨줬죠, 상대를.
어, 삼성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제 불펜 문제, 빠따를 홈에서도 좀 많이 못 쳤고, 그죠? 예, 빠따를 홈에서 잘 치는 양반들인데 홈에서도 빠따를 못 쳤다, 이런 거고. 둘 중에 하나는 오늘 승리를 좀 당하게 되는데 이런 경기들은 꼭 누가 잘해서 이기진 않더라고요. 그렇죠? 예, 상대가 못해서 승리를 당하는 <laughs> 케이스가 많긴 합니다. 서로 이렇게 분위기가 안 좋을 때는, 그렇죠? 양팀 다 분위기가 굉장히 좋지 않다. 어, 이래 보시면 되고, 양팀의 상대 전적의 특징이 있습니다. 올 시즌 칠 승 삼 패로 롯데가 이제 압도적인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양팀은 홈팀이 승률이 굉장히 좋았어요. 예. 최근에 일곱 경기인가 여섯 경기 정도 홈팀이 계속 이기고 있기도 하고, 어, 홈팀이 대체적으로 승리를 거뒀고, 삼성은 올 시즌 롯데 원정에서 한 번도 승리를 거둔 적이 없다. 어, 이런 것들이 좀 특징이라 할 만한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선발은 민서희가 나오고요. 일단은 민서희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폼이 확실히 좀 떨어진 경향이 역시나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그죠? 예, 민서희가 시즌 초반에 그래도 괜찮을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볼질 억제 이런 것들인데, 최근에는 볼질도 꽤 많이 나오고 있고요. 어, 최근 두 경기에서 볼질이 다섯 개, 다섯 개, 세 개, 세 개, 다섯 개. 점진적으로는 볼질이 좀 늘어난 경향이 있는데 최근에 어떤 고점을 좀 찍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고, 예. 역시나 아까 얘기했던 기아의 도현이하고 비슷하게 좀 주자를 많이 내보내지만은 그래도 꾸역꾸역으로 잘 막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줬는데, 이것도 이제 슬슬 좀 힘에 부치는 듯한 느낌을 개인적으로 뭐 지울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구위가 좋은 선수긴 한데 생각보다 삼진 능력도 약간은 좀 아쉽고, 뭐 피안타 비율이나 볼넷 비율 같은 것도 여전히 좀 문제가 있다, 개인적으로 좀 이렇게 봅니다. 일단은 삼성 빠따한테 좀 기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삼성이 지금 홈에서도 빠따를 못 치고 왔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에서 기대를 해야 되는데, 올 시즌 초반에 어, 홈에서 삼성 만나서 사 점 이 사 실점으로는 좋지 않았던 경기 한 번 있다. 반대 선발은 까라비토고요. 예, 까라비토는 공 자체는 저는 뭐 큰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예, 친구가 변화구들의 완성도나 구위나 이런 것들은 뭐 크게 흠잡을 게 없는, 예, 그 정도 느낌인데, 약간 좀 리스크는 원정 리스크가 좀 있어 보이기는 하고, 예, 그리고 이제 도루 쪽에 좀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계속 이제 후벼 파는 팀들한테 멘탈이 좀 터질 수 있다, 뭐 이런 부분들이, 어, 조금 이제 리스크라고 생각이 좀 들죠. 예. 그렇다. 그래도 뭐 전반적으로는 뭐 공 하나하나, 구종 하나하나는 완성도가 대체적으로 괜찮다. 어, 이렇게 좀 보여지긴 하고, 일단 롯데를 처음 만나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좀 장점이 좀 있을 수 있겠죠. 어, 아무래도 뭐 이런 연패를 타고 있는 팀들은, 어, 결국에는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승리를 당하는 케이스가 많습니다. 그죠? 예, 서로 이제 똥게임 하면서 승리를 당하는 <laughs> 케이스가 나올 수 있고, 양팀 다 불펜도 불안하기 때문에 뒤쪽에서 뭔 일이 벌어질지 모르고 그러긴 한데, 일단 민서희가 최근에 저는 폼이 좀 많이 아쉽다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는, 어, 삼성이 좀 이겨볼 만한 경기가 아닌가, 예, 생각을 좀 해보고, 근데 쉽게 이기지는 또 못할 것 같기는 해요. 예, 불펜 싸움에 막 이렇게 좀 힘들게 이길 것 같고, 올 시즌 롯데 원정에서 한 번도 이긴 적이 없는데 오늘이 타이밍이지 않을까, 예, 생각을 좀 해봅니다. 삼성승 보겠습니다. 십 점 오 바.
다음은 엔씨 대 한화 보겠습니다. 엔씨는 요즘에 이제 불펜도 꽤 불안하고 이제 빠따도 엄청 치고 그냥 오버팀의 성향을 많이 보여주고요. 예. 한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위기가 왔는데 위기를 곧잘 넘겨내고 있죠, 그죠? 예. 어느 팀이든 당연히 위기가 오는 건데 이 위기를 그래도 뭐 와이스하고 폰세의 힘, 어, 그리고 최근에 또 이제 손아섭의 힘, 예. 그리고 어제 경기도 류현진이 또 어, 좀 좋아진 피칭을 좀 보여줬기 때문에 이 위기를 곧잘 넘겨내고 있다. 역시 이제 불펜 쪽에서는 좀 굉장히 불안한데 이번 시리즈에서는 그래도 불펜 문제 크게 안 드러났는데 이거는 롯데 쪽에 문제가 좀 더 커 보이긴 해요. 그죠? 예, 그래서 서현이가 완전히 좋아진 건가라고 생각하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다. 그 정도이. 자, 오늘 선발은 로건 알렌이고요. 요즘 굉장히 널을 뛰는 양반입니다. 그렇죠? 예, 이 양반이 대체적으로 해도 홈에서 좀 좋았던 양반인데 최근에는 홈에서도 아주 크게 털린 경기들이 있어요. 팔 실점, 팔 실점 하면서 정말 이제 홈에서 이제 크게 털리는 그런 경기들도 보여줬다. 종잡기가 힘들 정도로 좋은 경기, 안 좋은 경기 차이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어, 좀 음, 종잡기가 어려운 건 있다. 근데 대체적으로 홈에서 좀 강점이 있었던 친구고 한화도 지금 타격감이 좋다고 얘기하기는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거든요. 어, 그래서 뭐 중간이 없는 친구긴 한데 그래도 좋은 쪽으로 조금 봐줘야 되지 않을까. 예, 그 정도 생각은 좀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잘 던진 경기, 못 던진 경기 뭐 무한 반복인데 오 점 이 이닝 팔 실점, 육 이닝 무실점, 육 이닝 삼 실점, 사 이닝 팔 실점, 오 이닝 사 실점, 칠 이닝 일 실점. 왔다 갔다가 굉장히 너를 좀 심하게 뛰죠, 그죠? 예. 반대 선발은 김기중이고 시즌 초반에 뭐 나름대로 뭐 잘 던진 경기 한 두세 경기 어, 이렇게 좀 있었는데 뭐 부상인지 뭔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만 이 군을 갔다 왔어요. 이 군을 갔다 왔고 기중이가 개인적으로 저는 뭐 입단할 때부터 나름대로 좀 기대를 좀 했던 부분도 있고 이제 그런 친구기는 한데 올 시즌 스타트를 잘 끊었는데 또 이제 흐름을 이어가지 못한 게 좀 아쉬운 것 같기는 합니다. 예. 네, 일단 뭐 다른 거 다 떠나서 엔씨가 지금 빠따가 좀 굉장히 좀 매서운 시점에 있고 지금 엔씨가 홈에서 경기당 득점이 칠 점 육 점이거든요. 최근 열 경기 기준으로. 예, 최근 열 경기 기준으로 칠 점 육 점, 팀 타율 삼 할 칠 리. 홈에서 지금 빠따가 지금 매서워도 너무 매섭거든. 빠따가 최근 열 경기에서 오 득점 이하로 한 경기가 딱 한 번밖에 없어요. 예, 그 경기가 헤이수스 경기란 말이야. 예, 요 헤이수스가 긁힌 경기 빼고는 빠따를 못 친 경기가 없다. 그래서 기중이를 좋게 봐주기가 조금 어렵지 않나. 예, 그 정도 생각이 들고, 역시나 이 경기도 오바가 굉장히 좀 좋아 보이죠, 그죠? 예, 어제 그제 최근 몇 경기 동안 좋아 보이는 언오버 이런 것들 다 죽이는 흐름이 있기 때문에 역시나 조금 좀 경계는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래도 팔 점 오 언더는 좀 보기 힘들다. 예, 언더는 좀 보기 힘들고 오바, 예, 보고 엔씨 사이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경기는 키움 대 케이티 마지막 경기 가기 전에 어, 제 전체표 추천조합 받는 방법 네, 화면에 띄워놨으니까 한 번씩 보고 음, 구매를 해주시면 되겠죠. 음, 라이브에도 여러분들 추천 어느 정도 좀 눌러주시면은 어, 또 일 순위도 공개해드리고 그러니까 라이브도 많이 눌러와 주시면은 감사하겠다. 음, 라이브는 일 순위를 말씀드릴 때도 있고요. 어제는 제가 좀 킥이 될 만한 걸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예, 두산 풀앤 역배, 어, 볼티 풀앤 역배, 언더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다 잘 들어왔죠. 예, 그렇다. 마지막 경기는 키움 대 케이티 보겠습니다. 키움 케이티, 키움 케이티. 뭐야? 키움도 눈열. 예, 키움은 스스리 상대로 이 대 영으로 승리를 한번 거뒀습니다. 지금 주승우도 빠졌기 때문에 불펜도 좀 헐거워졌는데 불펜이 호투를 하기를 바라는 것보다는 어, 상대가 빠따를 못 치기를 좀 바래줘야 될 것 같기는 해요. 예, 그런 맥락 아니었나. 최근에 불펜은 굉장히 좀 불안하다고 보고요. 뭐 케이티는 뭐 그냥, 그냥 그래요. 이, 이 그냥 딱 반타작 언저리? 그 정도 느낌도로. 예. 어, 크리스토퍼 메르세데스 벤츠가 이제 돌아와서 딱 한 경기를 던졌고요. 예, 뭐 이 친구는 일본에 있을 때도 그렇게 뭐 구위가 좋은 양반은 아니었거든요. 예, 구속이 그렇게 빠르고 그런 양반은 아닌데, 어, 변화구 좋고 이제 커맨드 좋고 이제 그런 양반이었는데 역시나 이제 첫 경기에서 구속이 이렇게 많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예, 구속이 많이 나오진 않았는데 그래도 첫 경기에서는 뭐 합격점은 줄만은 한 것 같아요. 예, 오 점 일 이닝 이 실점. 피안타가 좀 여덟 개긴 했는데 일단은 뭐 리그에 와서 첫 경기이기 때문에 못 던져도 이상하진 않은데 어쨌든 결과값이 나쁘진 않았다. 오 점 일 이닝 이 실점. 음, 홈에서의 두 번째 경기니까 좀 나아질 수는 있고요. 근데 케이티가 뭐 자원상대 성적이 그래도 썩 나쁘지 않은 팀이기 때문에 어, 리스크는 좀 있는 것 같고, 구위 기대치가 원래 좀 별로긴 한데 생각보다는 좀 별로였다. 예, 그 정도는 포인트. 영표는 올 시즌 엄청 잘했다가 엄청 못했다가 엄청 잘했다가 이제 슬슬 흐린 눈을 좀 해야 되나 그런 생각 정도는 하고 있는데 직전 경기가 육 이닝 사 실점 삼 자책 일 피안타 일 피홈런으로 조금 좋지 않았습니다. 삼진도 두 개였고 그래서 안 좋은 사이클로 한 번은 가나? 라는 생각을 슬쩍 하는 타이밍인데 이 친구가 키움 원정에서의 성적이 조금 좀 안 좋아요. 예, 일단 키움도 최근에 타격감이 뭐 수수한 편이기 때문에 이게 약간 맥락은 있는 것이, 일단은 키움은 마운드 자체가 투수들이 싫어하는 마운드긴 하거든요. 싫어하는 선수를 굉장히 싫어해요. 마운드가 약간 무르다고 해가지고. 예. 그런 점들이 하나 있고, 예. 근데 뭐 고영표와 키움 원정에서 많이 던져봤기 때문에 그런 문제는 아닐 거라고 보고요. 일단은 고영표가 극단적인 땅볼 투수인데 키움의 바운드 문제가 좀 있을 것 같기는 합니다. 그렇죠? 예, 케이티가 이제 수비력이 좀 많이 약해졌고, 음, 심호준이 빠지면서 예, 고척은 인조잔디고 타구 스피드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내야 수비를 리그에서 두 번째 정도로 하기가 좀 까다로운 구장이거든요. 예, 잠실하고 고척이 제일 까다롭단 말이야. 그런 맥락에서 고영표가 극단적인 어, 땅볼 투수기 때문에 이 키움 원정에서의 궁합이 썩 좋은 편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만한 것 같고, 이 키움 원정에서 피안타율이 많은 경기가 꽤 높아요. 예, 제가 극단적인 땅볼 투수들은 피안타율이 높은 경기가 하나씩 있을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 이 고척 경기에서 십일 피안타, 구 피안타, 십 피안타, 십 피안타 이렇게 피안타가 많은 경기들이 꽤 있었다는 점은 좀 리스크를 좀 볼만한 것 같다. 그래서 일단은 이 경기는, 어, 오바 생각을 조금 해볼 만한 경기인 것 같긴 합니다. 고영표가 최근에 폼이 좋긴 하지만 직전 경기 별로였다. 고척하고 사 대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다 라는 거고요. 메르세데스 첫 경기 피안타를 좀 많이 맞았다. 역시나 오 점 일 이닝 이 실점으로 어, 뭐 소소하게 던지긴 했는데 케이티가 좌완 상대 약간 강점이 있다라는 부분들. 스스지 원정에서는 많이 드러나진 않았지만 역시나 이제 불펜 문제가 있다라는 점, 네. 케이티도 빠따가 소소하다는 점. 일단 칠 점 오는 좀 오버 보고 싶은 경기인 것 같고, 현실적으로 오버하고 프렌 쪽에서 좀 고민을 좀 해볼 만한 경기 아닌가, 예, 생각을 좀 해봅니다. 음, 일단 역배를 보긴 볼만한 요소는 있어 보이긴 하는데 키움은 정말 찍고 싶지도 않고, 예, 굳이 라는 생각을 해요. 솔직하게. 뭐 전반 정도 찍으면 모르겠습니다. 그죠? 예, 솔직히 불펜은 그냥 기도 메타기 때문에 뭐 전반이라든지 뭐 프렌이나 언어볼 건드리면 모르겠지만 키움 승은 굳이 찍을 필요는 없지 않나, 그런 생각 정도는 하게 돼요. 예. 크보 다섯 경기, 예, 간단하게 알아봤고요. 예, 도움이 되셨다 하시는 분들은 따봉질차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먼저 부탁드립니다. 녹화는 여기까지.